로마 황제의 검이 경주 무덤에? 신라 보검의 충격적 정체. 1500년 전 경주 무덤. 발굴단이 발견한 건 신라왕의 황금 보검이 아니었어요. 검손잡이에 새겨진 문양, 로마 제국 황제의 상징이었죠. 어떻게 된 걸까요? 서기 400년 로마에서 경주까지는 12,000km. 당시 기술로는 1년이 걸리는 거리죠. 그런데 신라 무덤에선 로마 유리잔, 페르시아 은그릇까지 쏟아져 나왔어요. 실크로드는 단순한 무역로가 아니었어요. 문명과 문명을 잇는 혈관이었던 거죠. 더 놀라운 건 기술 교류죠. 신라의 금관 세공 기술, 로마의 유리 제작법. 서로 배우고 섞이고 진화했어요. 경주 천마총 벽화 속 날개 달린 말도 페르시아 신화에서 온 거였죠. 1500년 전에도 세계는 이미 연결되어 있었어요. 지금 우리가 타는 비행기로 12시간, 1500년 전엔 목숨 건 1년의 여정. 그 험난한 길을 건너온 건 단순한 물건이 아니었어요. 서로를 이해하려는 인류의 간절함이었죠. 그래서 이 보검은 단순한 유물이 아니에요. 12,000km를 건너온 우정의 증거. 그럼 질문 하나 할게요. 지금 당신 손안의 스마트폰도 1500년 뒤엔 어떤 이야기를 남길까요?